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함께 어울려 살아갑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 말과 행동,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려 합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 수 없습니다. 말로는 얼마든지 치장할 수 있고 행동으로도 얼마든지 꾸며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사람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밥을 함께 먹어보라고 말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작은 태도와 습관 속에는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의 자취가 담겨 있고 진짜 성품이 숨김없이 나타납니다. 음식을 대하는 태도, 함께 나누는 마음, 상대를 배려하는 자세는 거짓으로 꾸밀 수 없는 본성의 거울이 됩니다. 밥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밥을 먹는다는 것은 생명을 이어가는 일이자 함께 살아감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한 끼 밥을 대하는 태도는 곧 인생을 대하는 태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자기만 가득 채우려 하고 어떤 이는 조금이라도 나누려 합니다. 어떤 이는 밥상 앞에서 감사의 마음을 드러내고 어떤 이는 불평과 불만을 쏟아냅니다. 그 차이가 곧 그 사람의 인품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도 공양의 의미가 깊이 담겨 있습니다. 공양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감사와 나눔의 수행이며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울이 됩니다. 한 그릇의 밥을 공경히 대하고 함께하는 이와 나눌 줄 아는 마음은 곧 복을 짓는 길이 됩니다. 반대로 음식 앞에서 욕심과 불만이 드러나는 마음은 곧 업이 되고 인연을 멀어지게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이 법문에서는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본성과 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깨달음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밥 한 끼의 태도가 왜 중요한지, 나눔과 감사가 어떻게 인생을 바꾸는지, 욕심이 왜 결국 외로움으로 이어지는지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먼 길을 걸어 다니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저 밥 한 끼 앞에 앉으면 그 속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밥을 나누며 살아가는 지혜가 곧 바른 인연을 짓는 길이고 그 길이 바로 우리가 닦아야 할 수행의 길입니다. 일 편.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본성. 밥상머리는 단순히 허기를 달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는 마음의 그릇이 어떤 모양인지 그대로 드러나는 시험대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도 공양을 드실 때 한 숟가락의 밥에도 모든 중생을 위하는 마음을 담으셨습니다. 밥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수행의 도구이고 한 사람의 성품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저는 예전에 한 신도를 통해 뚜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모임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그분은 밥이 나오기도 전에 젓가락을 들고 반찬을 자기 앞으로 끌어당겼습니다. 다른 사람은 아직 수저도 들지 않았는데도 그는 먼저 고기를 집어 자기 접시를 가득 채웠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습관인가 싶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행동은 늘 같았습니다. 그는 밥상머리뿐 아니라 삶 속에서도 늘 자기 이익만 먼저 챙기고 타인을 배려할 줄 몰랐습니다. 밥상에서 보인 모습이 곧 그의 본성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자 주변 사람들은 그와 함께 밥을 먹기를 피했고 그는 모임에서도 점점 고립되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난 본성이 결국 인연을 끊어낸 셈입니다. 또 다른 경험도 있습니다. 어떤 노 보살님과 함께 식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늘 자기 앞에 놓인 반찬을 먼저 들지 않고 스님 먼저 잡수세요. 다른 분 먼저 드세요 하며 옆 사람에게 권했습니다. 자신이 드실 몫을 조금 덜어내어 다른 이에게 건네는 그 손길은 참으로 따뜻했습니다. 밥상 위의 작은 나눔이었지만 그 보살님의 삶은 늘 그렇게 베푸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분 주위에는 늘 사람들이 모였고 그 인연 속에서 그분은 풍족하지 않아도 늘 넉넉하게 살아가셨습니다. 작은 반찬 하나를 나누는 손길 속에 복이 쌓이고 인연이 이어진 것입니다. 밥상머리에서 보이는 태도는 그저 습관이 아닙니다. 급하게 먹는 사람은 마음도 늘 불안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 전체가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반대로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며 감사하는 사람은 밥 한 숟가락에서도 기쁨을 찾고 그 삶은 만족으로 가득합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태도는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밥을 함께 나누는 순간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누군가와 인연을 맺고 싶을 때 혹은 그 사람의 진심을 알고 싶을 때는 말보다 밥상을 함께 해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 자리에서 드러나는 본성이 곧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밥은 몸을 살리는 양식이면서 동시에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밥상머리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배우고 나누는 습관을 기르고 절제하는 태도를 닦는 것이 곧 복을 짓는 수행입니다. 작은 밥 한 끼가 큰 깨달음의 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편. 나눔 없는 사람은 인연이 막힙니다.
밥상머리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자리가 아닙니다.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무대이며 마음이 나누어지고 쌓여가는 인연의 시작점입니다. 밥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생명을 함께 이어가는 행위와 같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공양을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수행의 일부로 삼아왔습니다. 그 속에서 드러나는 마음 하나하나가 곧 그 사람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오래 지켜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자기만 챙기는 사람은 인생의 다른 자리에서도 자기만 챙깁니다. 반대로 밥상머리에서 작은 반찬 하나라도 나누는 사람은 인생의 다른 자리에서도 나눌 줄 압니다. 작은 습관은 결국 큰 인연을 결정짓는 법입니다. 나눔이 없는 사람은 인연이 막히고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은 인연이 이어집니다. 제가 오래전에 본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청년은 사찰 봉사 모임에 종종 얼굴을 내밀곤 했습니다. 함께 봉사하고 난 뒤 다 같이 둘러앉아 점심 공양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스님이 직접 차려주신 소박한 밥상에는 김치와 나물 몇 가지, 된장국이 놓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서로 권하고 웃으며 나누는 자리였는데 그 청년은 언제나 자기 앞에 놓인 음식만 챙겨 먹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권하거나 조금이라도 나누려는 마음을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김치가 한 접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젓가락을 멈추며 눈치를 보던 순간 그 청년은 아무렇지 않게 김치를 자기 그릇에 모두 담아버렸습니다. 옆에 있던 보살님이 웃으며 조금 남겨두면 뒤에 오는 분도 드실 텐데 하고 부드럽게 말했지만 그는 대수롭지 않게 제가 배가 고파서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밥상머리에 앉아있던 이들의 얼굴에 잠시 어색한 기운이 스쳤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뒤 사람들은 조금씩 그 청년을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성격이 단순히 소심하거나 서툴다고 생각했지만 여러 번 같은 일이 반복되자 사람들은 그가 가진 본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늘 자기만 먼저 챙기고 다른 이의 몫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임에서 밥을 같이 하자는 말이 점점 줄어들었고 그는 홀로 밥을 먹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나누지 않는 습관이 결국 인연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보시를 강조합니다. 보시는 반드시 큰 재물을 내놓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작은 반찬 한 조각을 나누는 것도 보시이고, 좋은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보시이며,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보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작은 것을 아낌없이 나누는 마음은 큰 것을 맡을 수 있는 그릇이 됩니다. 반대로 작은 것도 나누지 못하는 사람은 큰 것을 맡길 수 없는 인연을 스스로 짓게 됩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난 청년의 모습은 곧 그의 인생을 보여주는 단면이었습니다. 나누지 못하는 마음은 결국 외로움으로 이어지고 인연을 잃게 만듭니다. 반면 나누는 사람은 인연이 끊이지 않고 이어집니다. 밥 한 끼에서 보여준 작은 손길이 사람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잇고 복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은 밥상머리에서 사람을 살피라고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드러난 본성이 결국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풍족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밥상 위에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음식의 양이 아니라 그 음식을 나누는 마음입니다. 풍족한 밥상을 차려도 혼자만 먹으려는 마음은 가난한 삶을 부르고 소박한 밥상이라도 서로 나누는 마음은 풍요로운 인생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나눔이 없는 삶은 인연이 닫히고 나눔이 있는 삶은 인연이 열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밥상머리에서 나누는 습관은 그 사람의 업을 바꿉니다. 나누는 사람은 복을 짓고 나누지 않는 사람은 인연을 막습니다. 결국 밥 한 끼 속에서 복의 씨앗이 심어지고 인연의 뿌리가 내립니다. 그러므로 밥상에 앉을 때마다 우리는 수행자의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밥을 먹으며 내 앞에 있는 이와 음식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순간 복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작은 나눔이 결국 큰 인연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나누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 길을 끊고 나누는 사람은 인연의 길을 열어갑니다. 밥을 먹는 자리는 곧 마음을 나누는 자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밥 한 끼 나눔의 힘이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삼 편. 음식 앞에서 욕심이 큰 사람은 결국 외롭습니다. 밥상머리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또 하나의 모습은 욕심입니다. 음식 앞에서 드러나는 욕심은 단순히 먹는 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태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은 밥 한 숟가락을 더 가지려는 마음에서 더 좋은 것을 먼저 차지하려는 습관에서 우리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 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함께 공양을 드리던 어느 신도 한 분이 있었습니다. 법회가 끝나고 공양간에 앉아 모두가 함께 밥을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그날 반찬 가운데는 특별히 정성껏 만든 버섯나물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맛을 보고 싶어 했지만 그 신도는 자기 앞에 놓인 접시에서 가장 맛있어 보이는 부분을 먼저 덜어 담고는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집어 담았습니다. 옆에 있던 다른 사람들은 자연스레 그 반찬을 거의 맛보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의 얼굴에는 아무 말도 없었지만 섭섭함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도는 자신도 모르게 사람들 사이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음식 앞에서 드러나는 욕심은 단순한 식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을 배려하지 않고 오직 자기 만족만을 추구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불행의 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더 가져도 채워지지 않고 얻어도 만족하지 못하며 끝내는 외로움과 갈등을 불러옵니다. 밥상머리에서 욕심을 내는 사람은 결국 관계에서 멀어지게 되고 혼자만 남는 인생을 걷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음식을 함께 나눌 기회가 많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밥상, 친구와 함께하는 자리, 직장 동료와 나누는 점심 한 끼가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서 자신만을 챙기고 더 많이 차지하려는 태도를 보이면 사람들은 마음을 닫게 됩니다. 이 사람은 함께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스며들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작은 반찬 하나라도 먼저 권하고 나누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환영받습니다. 그것은 음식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마음 때문입니다. 욕심은 처음에는 작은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밥상에서 조금 더 먹고 싶다는 마음, 좋은 자리를 먼저 차지하고 싶은 마음, 남보다 앞서고 싶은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면 결국 그 사람의 성품이 됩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말과 행동보다 이런 작은 습관을 통해 진짜 마음을 읽습니다. 욕심 많은 사람 곁에는 오래 머무는 이가 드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의 날카로움과 이기심이 결국 관계를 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족한 줄 아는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족한 줄 안다는 것은 단순히 적게 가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에 만족하고 함께 나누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숟가락 덜어 나누고 먼저 권할 줄 아는 마음이 결국 사람을 모으고 인연을 이어주는 길입니다. 욕심은 사람을 흩어지게 하고 만족은 사람을 모으게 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진정으로 남기는 것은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눈 따뜻한 기억입니다. 욕심을 낼 때는 잠시 기쁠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은 공허와 외로움을 남깁니다. 반대로 절제하고 나눈 마음은 오래도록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밥상머리에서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와 나눔으로 채운다면 우리의 삶은 외롭지 않고 언제나 함께하는 인연들로 풍성해질 것입니다. 음식 앞에서 욕심이 큰 사람은 결국 외롭게 살아갑니다. 반대로 절제와 나눔을 아는 사람은 어디를 가도 환영받고 언제나 사람들 속에 따뜻한 자리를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밥상머리에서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그것이 곧 삶을 닦는 수행이며 인연을 지켜내는 지혜입니다. 사 편. 감사하는 사람은 복이 따릅니다. 밥상머리에서 드러나는 가장 귀한 마음은 감사입니다. 밥 한 끼에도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은 어디를 가든 환영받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작은 자리에서도 빛을 내고 평범한 순간조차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느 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법회가 끝나고 모두가 함께 공양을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그날 공양은 소박했습니다. 국은 된장국이었고 반찬도 두세 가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신도는 밥을 받으며 합장하고 눈을 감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공양주 보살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어 행복합니다. 그 말이 끝나자 주위를 둘러싼 사람들이 모두 미소를 지었습니다. 밥상은 한순간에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신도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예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평범하게 지나칠 밥 한 끼였지만 그는 그 속에서 공덕을 발견했습니다. 누군가는 씨앗을 심고 누군가는 농사를 지으며 누군가는 시장에서 쌀을 팔고 누군가는 밥을 짓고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인연이 이어져야 내 앞에 한 그릇의 밥이 놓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밥 한 숟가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연의 결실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공양을 함께 받드는 마음이라 합니다. 공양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에게 이 밥을 가능케 한 수많은 인연과 생명에 고개 숙여 감사하는 행위입니다. 밥 한 숟가락에도 농부의 땀방울이 들어있고 물을 주던 구름과 햇빛의 은혜가 스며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밥상머리에서 먼저 감사의 합장을 올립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복이 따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곧 풍요를 부르는 씨앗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작은 것에서도 만족을 느끼고 더 많은 것을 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늘 행복합니다. 또 그런 마음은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감사하는 사람 곁에는 따뜻한 기운이 감돌아 누구나 함께하고 싶어집니다. 반대로 불평이 습관이 된 사람은 늘 부족하고 불만스럽습니다. 그런 기운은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한 끼 밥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은 결국 삶의 모든 순간에 감사할 줄 압니다. 오늘 아침 눈을 떴음에 감사하고, 가족과 함께 있음에 감사하고, 건강하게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사람은 결코 불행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복을 짓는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설하셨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복의 근원이다. 감사하는 사람은 적게 가져도 풍요롭고 많이 가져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곧 선업을 짓고 그 선업이 다시 복이 되어 되돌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밥상머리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익혀야 합니다. 그저 당연히 주어진 밥 한 그릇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 속에 담긴 수많은 인연을 떠올리며 고개 숙여 합장해야 합니다. 그 마음이 쌓여 우리의 삶을 밝히고 인연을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어디서나 환영받습니다. 밥상머리에서의 작은 감사가 인생 전체를 풍요롭게 만들고 결국 복이 따르는 길로 인도합니다. 오 편. 밥상머리 인연이 평생 인연을 결정합니다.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말만 보지 말고 밥을 함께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밥상머리야말로 그 사람의 본성이 가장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한 끼 밥을 대하는 태도가 결국 인생을 대하는 태도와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 집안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두 집안이 혼사를 앞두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 만남이니 모두가 예의를 차려 앉았지만 진짜 인상은 밥상머리에서 결정되었습니다. 한쪽 집안의 아들은 반찬을 덜어 먹을 때마다 부모님께 먼저 권하며 이거 드셔보세요 하고 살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 밥이 조금 모자란 것 같으면 먼저 일어나 주인에게 부탁하여 모두가 편히 먹도록 배려했습니다. 그 모습은 말보다 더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반면 다른 자리에서는 자기 그릇만 챙기며 음식이 조금이라도 늦게 나오면 인상을 찌푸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보여준 작은 행동이 결국 그 사람의 평생 습관이자 본성을 드러낸 것입니다. 밥상머리는 거짓말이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말로는 얼마든지 점잖게 꾸밀 수 있고 행동으로도 억지로 격식을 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밥을 먹는 자리에서는 습관이 드러납니다. 작은 반찬을 나누는 손길, 국을 떠주는 마음, 밥알을 흘리지 않고 정갈이 먹는 태도, 모두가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살피는 시선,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품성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밥상머리에서 사람을 보라고 했습니다. 불교에서도 밥상머리는 수행의 도량이라 여겼습니다. 사찰 공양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마음을 닦는 자리입니다. 밥을 받을 때 합장하고 감사의 기도를 올리며 공양 중에는 소리를 줄이고 조용히 먹습니다. 그 과정에서 탐심과 성냄을 다스리고 만족과 절제를 익히는 것입니다. 결국 밥상머리에서의 태도가 곧 수행의 성과를 드러냅니다. 한 신도는 늘 이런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알고 싶으면 세 번은 밥을 먹어보라. 한 번은 예의 차리고 두 번은 습관이 드러나고 세 번은 본성이 다 나온다. 그 말처럼 밥상머리는 단순히 식사가 아니라 인연을 확인하는 시험대와 같습니다. 좋은 인연은 밥상머리에서 싹트고 나쁜 인연도 그곳에서 드러납니다. 밥 한 그릇을 앞에 두고 나누고 배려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디서든 좋은 인연을 이어갑니다. 반대로 자기만 생각하고 불평을 늘어놓는 사람은 그 밥상머리에서부터 인연이 멀어집니다. 결국 밥상머리의 인연이 평생 인연을 결정합니다. 부부가 되어 함께 밥을 나누는 것도, 친구가 되어 수십 년을 함께하는 것도 모두 밥상에서 시작됩니다. 밥상머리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그 마음이 평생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밥상머리에서 본성을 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작은 음식에도 감사하고 먼저 나누며 정갈하게 먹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그것이 곧 좋은 인연을 맺는 씨앗이 됩니다. 밥상머리의 태도가 인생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한 끼의 공양을 수행으로 삼아야 합니다. 밥상머리 인연이 평생 인연을 결정합니다. 그 속에서 감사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절제하는 마음을 닦아가면 우리의 삶은 풍요롭고 복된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밥상머리는 인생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 앞에서 바른 마음을 닦는 것이 곧 바른 삶을 여는 길입니다.